여름철 아이들이 반드시 조심해야 할 질병 TOP 5. 첫째, 수족구병. 보통 5살 이하의 아이들에게 많이 생기고 손과 발, 입안에 수포가 생기면서 열이 오르는 병이에요. 전염성이 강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쉽게 퍼지기 때문에 손 씻기, 장난감 소독 같은 기본 위생이 정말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장염과 식중독입니다. 더운 날씨엔 음식이 쉽게 상하기 때문에 구토, 설사, 복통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탈수로 이어지기 쉬워서 물을 충분히 마시게 하고 위생적으로 조리한 음식을 먹이는 게 중요하죠. 세 번째는 열사병과 탈수증입니다. 아이들은 어른보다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낮에 오랜 시간 놀게 되면 열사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. 평소보다 무기력하거나 두통을 호소하면 바로 그늘에서 쉬게 하고 물을 자주 마시게 해주세요. 네 번째는 모기에 물려 발생하는 감염병, 예를 들면 뎅기열이나 일본뇌염 같은 질환들입니다. 특히 일본뇌염은 예방접종으로 막을 수 있으니 꼭 챙겨야 하고 외출할 땐 밝은색 옷과 모기 기피제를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물놀이 사고와 외이도염, 흔히 물놀이 귀로 불리는 질환입니다. 수영장이나 계곡에서 놀다가 귀에 물이 차면 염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. 심하면 귀 통증이나 열, 청력 저하도 올 수 있어요. 물놀이 후엔 귀를 잘 말려주고 이상 증상이 있으면 병원에 꼭 들러야 합니다. 여름은 아이들에게 최고의 계절일 수 있지만 조금만 방심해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해요. 기본적인 위생관리와 부모님의 세심한 관심만 있어도 충분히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.